어느 분이 배를 운전하는 걸 이제 처음 배울 때 그 레슨을 받는 작은 보트까지 가기 위해서 아주 불안하게 출렁거리는 플랫폼 위로 걸어가야만 했습니다. 그게 좀 불안했죠. 그분은 균형 감각이 둔한 사람이라서 보트를 타려고 할 때 그 플랫폼과 보트 사이에서 떨어질까 봐 또 몹시 두려워하기도 했습니다. 거의 포기할 상태였는데 그때 교관이 말했습니다. "눈을 저에게 고정시키세요. 제가 여기 있어요. 미끄러지면 제가 붙잡아 줄 테니까요." 이렇게 교관이 말했는데 그대로 했습니다. 지금은 이분은 자랑스럽게도 배를 운전하고 다닐 수 있는 자격증을 소유하고 있어요. 여러분도 어떻게든 위험한 일을 하지 않으려고 피하시죠? 여러분 피하십니까? 우리 대부분 사람들은 실패하거나 상처를 입을까 봐, 아니면 바보같이 보일까 봐 안전지대에서 빠져나기를, 나오기를 주저합니다. 그러나 두려움이 우리를 얽매도록, 얽어매도록 내버려두면 우리는 결국 두려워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됩니다. 베드로가 물 위를 과감히 걷다가 실패한 이야기는 설교하는 사람 목사님들이 자주 선택하는 주제이기도 하죠. 그러나 우리는 나머지 다른 제자들의 행동에 대해서 말하는 것은 별로 들어본 적이 없어요. 우리가 생각하기에 베드로는 성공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분은 두려움을 느끼긴 했지만은 어쨌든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을 했습니다. 어쩌면 아무것도 시도하지 않았던 제자들이 실제로 실패한 사람들이었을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모든 위험을 감당하셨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위해서 어떤 위험을 감당할 준비가 되어 있나요? 하나님의 손, 하나님께서 손을 펴셔서 오라고 하시면 가야 합니다. 부르실 때 감사하십시다. 주님과 함께 물 위를 걷는 것은 온전히 안전한 것임을 배 밖으로 나갈 수 있도록 용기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해요. 헬렌 켈러가 이런 말을 했어요. 삶이란 담대한 모험이거나 그렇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아멘.